자, 계속해서 전화 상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네. 예, 제가 그 위례 신도시 24단지거든요.
네.
제가, 예, 예.
24단지, 네.
송파 꿈의 그린 31평형인데, 제가 한 3년 전에 샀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좀 가격도 좀 오르고 해서 팔고 싶은데 지금 파는 게 맞는 건지 여쭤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네. 시점이 중요하죠. 그렇죠?
예. <laughs>
지금 매수하시고 나서는 가격 상승이 있으셨다라고 하는데 처음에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셨던 거세요?
아니, 지금 실거주하고 있어요.
거주하면서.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거주 자체도 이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한 움직임이 필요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위례 24단지다라고 얘기 주셨고요. 송파 꿈의 그린 31평형. 자, 일단 매도하는 것이 좋을지 먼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눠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지금 위례 신도시 송파 꿈의 그린 아파트 지금 보유하고 계신가요?
예, 예, 예.
굉장히 좋은 데 가지고 계시네. 거의 위례 신도시의 그 대장주격으로 좀 가지고 있는 곳인데 지금
아, 네.
네,
3년 전에 그 보유하셨으면은 매수하셨으면은 우선 축하드리고 싶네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서.
<laughs>
예, 저도
네.
네, 예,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올랐으니까 이 아파트를 매도하고 다른 곳으로 갈까 아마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꿈의 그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위례 신도시 중에서 좀 중심부에 좀 위치하고 있고 아무래도 송파에 뭐 물리적으로도 굉장히 가까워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나중에라도 추후에 위례 신도시가 오르게 될 때 가장 많이 오르고 그리고 특히 평형대가 그 20, 30평대가 특히 20평대가 많이 위례 신도시는 많이 적은데 20평대를 가지고 있는 단지로서 아무래도 가격을 좀 주도하는 단지인데 이 아파트를 내가 지금 매도할지 아니면은 뭐 나중에 매도할지라고 할 때 제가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아파트를 2년 내에 팔 것 같으면은 지금 매도하세요.
네,
그리고 내가 좀 거주하고 있고 한 오래 장기적으로 갖고 있으면 한 7년, 8년 동안 보셔야 할 그 아파트 같아요.
예, 음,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잖아요. 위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도 이제 가장 강남권에 가까이 있는 신도시 중에 하나예요.
예,
근데 이게 지금 송파 지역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위쪽에 헬리오시티 아파트가 올 연말 내년 초에 입주하고 있잖아요.
네.
아마 그거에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까 싶지 않아요.
네네.
아마 위쪽 잠실 지역보다는 이 위례 지역이 더 보지 않을까. 지금 송파 헬리오시티 지금 신규 아파트죠. 그리고 서울에 있고 역세권인 아파트인데 지금 30평대 전세 가격이 6억이에요. 6억에서 한 7억 정도 가고 있고 지금 가지고 있는 아파트 30평대가 전세 금액이 5억이에요. 지금 갭 차이가 1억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 위례 쪽에 있는 전세 세입자들이 송파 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 매가 자체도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헬리오시티가 다 입주하고 좀 안정기를 거쳐서 헬리오시티 가격 자체가 좀 탄탄하게 되면은 그때서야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위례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은 소나기가 내려요.
예.
근데 내가 이 소나기를 좀 기다리면서 좀 더 버텨볼까 하신 분들은 좀 장기적으로 가실 것 같고, 아니야, 나는 소나기 굳이 맞을 필요 없고 뭐 투자가 됐던 나는 옮겨갈 지역이 있어 라고 하면은 소나기가 내리기 전에 지금이라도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세대수가 많죠. 근데 지금 호가가 좀 높아서 그런지 아니면은 조금 매수자, 매도자 다 관망세라서 지금 실거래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 시세가 거의 무의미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부르기는 뭐 10억 이상 부르고 매수자는 뭐 9억대 살려고 하고 있는데 아마 10억 정도에 만약에 팔 수 있다, 30평대를. 그러면 지금 매도하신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한 2년, 3년 동안은 당장에 좀 조정기를 거쳐서 1억 정도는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다시 좀 송파 쪽에 안정이 된 다음에는 뭐 한 1, 2억 정도 추가 상승을 기다릴 수가 있고, 특히나 지금 투자형이 아니시고 실거주 계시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좀 오랫동안 장기 보유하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나 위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반 시설이 좀 많이 부족하죠.
음,
뭐 교통이라든지 이런 상업 시설이 많이 부족한데, 예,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남으로써 뭐 당장 1년, 2년 사이에 뭐 되지는 않겠지만은 뭐 6년, 8년 이상 지나가게 되면은 언젠간 해결될 문제거든요.
네. 예, 맞아요.
그러면 아마 그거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또 추가 상승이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송파 쪽 가까운 신도시의 30평대 비교적 신규 아파트가 10억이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좀 장기로 보유하실 건지 아니면은 내가 2년, 3년의 동안 뭐 매도할 계획이 있으시면은 지금 당장 매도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